안녕하세요. 믿는 것이 참 행복한 교회, 그리스도연합 감리교회입니다. 오늘은 대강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대면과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성탄절에 세례받기를 원하시는 분은 오늘 주일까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탄절을 맞아 도움이 필요한 가정이나 무숙자, 그리고 쉘터에 사랑의 쌀을 나누려고 합니다. 헌금이나 쌀로 도네이션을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속회 모임의 출석부 통계를 십이월 십오일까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해 속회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목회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부터 야외 카페 지붕 공사가 시작됩니다. 잘 마칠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주일학교에서 함께해 주실 교사 및 자원봉사자를 찾고 있습니다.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카하우이키 빌리지의 노숙자 가정들을 위한 크리스마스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십이월 십오일까지 오십 불씩 헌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총 남녀 선교회 월례회가 오늘 선교회별로 있습니다. 목회협조위원회 모임이 있습니다. 구역회가 있습니다. 카피올라니 목장 연합속회가 있습니다. 커피브레이크 전체 모임이 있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